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상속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혼외자를 임신한 내연녀가 찾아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늙음하게 젊은 여성하고 바람이 났습니다. 급기야 아내한테 이혼을 요구하고 집을 나갔습니다. 장성한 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런데 놀라운 소식이 뒤이어서 들려왔습니다. 바로 남편이 갑작스럽게 사망한 것이죠. 더욱 놀라운 것은 지금 상중인데 임신한 상태의 내연녀가 문상으로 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상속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과연 상속재산은 누구한테 갈까요? 만약 혼외자가 남편의 친자라고 한다면은요, 태아도 상속인이 됩니다. 따라서 유언이 없는 경우에 상속재산 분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1.5고요. 기존에 장성한 아들이 1.0이고 혼외자도 1.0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남겨진 그 아버지의 상속재산은 빌딩 110억 원, 자택 20억 원, 금융재산 10억 원에서 총 140억 원이거든요. 그렇다면 법정상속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는 7분의 3이죠. 그래서 60억 원, 그 다음에 7분의 2인 아들은 40억 원, 그리고 혼외자도 40억 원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갑작스럽게 남편이 바람이 났고 혼외자까지 생겨갖고 정말 생돈이 나가게 생겼습니다. 물론 그 혼외자가 낙태가 되거나 사산됐을 때는요, 상속 권한은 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임신했을 때 태아는 살아서 출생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살아서 출생을 한 다음에 몇 분 안에 죽더라도 관계는 없지만요, 무조건 살아서 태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상속 권한은 없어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살아서 태어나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태어난 후 바로 죽더라도 상속 권한은 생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그 태아가 태어나자마자 좀 이따 죽었다 그랬을 때는 상속재산 40억 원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그 상속재산은요, 태아가 죽게 됨으로써 내연녀가 단독 상속하게 됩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태아가 있는 상태라면 태아한테 40억 원의 상속재산을 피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태아가 잠깐 살아서 그 다음에 죽었다 하더라도 내연녀한테 40억 원은 넘어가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현행법에서는. 바로 혼외자도 친생자와 똑같이 상속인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 바람이 난 남편, 아버지가 내연녀한테 사전에 증여한 재산이 있었을 때는 어떨까요? 이때는 더 황당해집니다. 아파트, 별도로 가지고 있던 아파트 10억 원을 이미 상속 발생 3년 전에 증여를 했습니다. 내연녀한테. 그리고 증여세 내연녀가 2억 4천만 원 납부했죠. 물론 이 돈까지도 사실은 아버지가 뒤로 줬을 겁니다. 하지만 그 상속이 일어났기 때문에 비상속인 내연녀죠. 비상속인한테 증여한 재산은 증여 후 5년 내 상속이 발생된다면은요, 상속재산에 다 반영해서 누진과세를 또 합니다. 그렇다면 10억 원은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고요. 상속세율 50% 가정 시 5억 원의 상속세가 발생이 됩니다. 물론 기납부 증여세 2억 4천을 빼니까 2억 6천은 별도로 더 내야 됩니다. 추가로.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내연녀가 2억 6천을 내지 않습니다. 증여재산을 받은 사람이 내연녀잖아요. 하지만 내연녀는 비상속인이기 때문에 그 상속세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결국 누구냐? 본처가 내야 됩니다. 그래서 내연녀가 아닌 본처, 상속인이 부담해야만 합니다. 정말로 이보다 더 억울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상속세 납세 의무자는 상속인입니다. 비상속인이 절대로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내연녀는 납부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일이 발생했습니다. 남편의 자필 유언장을 들이밀었습니다. 상중에서. 과연 유언 내용은 어땠을까요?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멤버십 회원 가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프리미엄 동영상 서비스를 멤버십 회원한테만 오픈시킵니다. 거기에는 저 콘스탄트 김의 절세 노하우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보는 순간 수억 내지 수십억 아니면 그 이상의 절세도 가능하니까 멤버십 회원 꼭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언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 재산을 자신의 자식인 태아한테 상속한다. 정말로 황당하죠. 이처럼 나이가 먹어서 내연녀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가고 내연녀한테 증여도 하고 그 다음에 혼외자까지 생겼는데 그 혼외자한테 너무 사랑한 나머지 전 재산을 줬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처하고 장성한 아들은 배신감에 치를 떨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차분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겠죠. 먼저 유언장의 진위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언장의 효력 여부를 판단해 봐야 되겠죠. 자필 유언인 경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5가지 조건. 전문, 작성자, 작성일자, 주소, 날인이 명확하게 들어있어야 합니다. 이것 중에서 빠진 게 있다면 곤란하겠죠. 당연히 효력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자를 친다든가 이거 안 됩니다. 컴퓨터로 치는 거 안 되겠죠. 연, 월, 일을 명시해야 되는데 연하고 월만 명시했습니다. 상세 주소 중에서 동만 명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북구, 성북동만 하면 이건 무효입니다. 뒤에 번지까지 다 넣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날인을 하라고 했는데 요즘 세상에 날인이라고 하는 것은 참 구시대적 발상이죠. 하지만 지금까지도 날인이 유효합니다. 따라서 날인은 누구나 찍을 수 있잖아요. 근데 사인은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근데 사인을 하면 정말로 이 유언장의 효력이 없습니다. 반드시 막도장이라도 날인을 해야만 합니다. 그걸 다 확인해야 되겠죠. 그리고 과연 이것이 남편, 아버지의 필적인지 감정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남편의 필적이 맞다면 이번에는 강박에 의해서 작성되었는지 한번 확인할 필요도 있겠죠. 그러면 무효가 되거든요. 그런데 또 남편이 치매 상태에서 유언장이 작성되었다는 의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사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작성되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치매 환자한테도 유언의 효력이 있습니다. 치매 환자가요, 10분 정도라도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유언 조건에 맞춰서 의사가 옆에 있는 상태에서 유언을 한다면 그것은 유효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완전 중증 치매 환자로서 의사 능력이 전혀 없지 않는 한은 유언은 효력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언장이 효력이 없다고 주장하더라도 치매 환자의 유언장이요, 아마 이 상태라면은 소송에서 이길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재산을 모두 내연녀하고 그 다음에 혼외자한테 줘야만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최후의 보루는 있죠. 바로 남아있는 것은 유류분 청구가 되겠습니다. 유류분 청구액은요, 아내는 법정상속분의 2분의 1, 그러니까 60억을 받을 수 있지만 2분의 1이니까 30억까지 청구할 수 있고요. 아들은 2분의 1이니까 원래 40억 원을 받아야 되는데 2분의 1이니까 20억 원, 토탈 그 모자는 총 상속재산 140억 원 중에서 50억 원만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90억 원은 날아가잖아요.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경우를 한번 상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사산을 했다. 그러면 상속재산을 모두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내연녀와 아내가 몸싸움 중에 낙태가 됩니다. 그럴 수도 있겠죠. 만약에 고의로 그렇게 했다면 아내는 상속결격자가 됩니다. 따라서 상속재산을 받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상속결격자가 된다고 해서 다 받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바로 밑에 그 대습상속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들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상속재산을 어느 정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혹시라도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태아가 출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사망하더라도 바로 내연녀가 90억 원 전체를 상속재산을 받습니다. 물론 그런 상태에서 또 정말로 황당하게 내연녀가 사망하게 된다면 내연녀의 직계존속인 부모님이 상속받게 됩니다. 따라서 본처하고 아내죠. 그 다음에 장성한 아들은 한 푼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90억 원 관련돼서는요. 그런데 만약에 태아가 친자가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상속재산을 지킬 수 있을까요? 문제는 유언장 내용에 있다고 봅니다. 내 아이인 태아한테 전재산을 물려준다고 한다면 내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친자 확인해서 만약에 그러면 상속은 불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내연녀의 태아에게 전재산을 물려준다고 한다면 친자가 아니더라도 유언은 유효하며 상속은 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분란은요, 사실은 돈이 많아서 생긴 문제일 수도 있고 가정불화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문제도 있고요. 욕심 때문에 뒤늙음하게 사랑을 다시 찾는 그런 욕심 때문에 생겨날 수도 있겠죠. 따라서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현명한 처신이고 가족의 화목이거든요. 이것을 깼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습니다. 은퇴 후 건강보험료 부담 해소라든가 자녀 증여 시 증여세 절세, 상속세 절세, 효과적인 투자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매년 8%, 10% 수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리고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어떻게 피할 것인가, 자녀의 자산 증식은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평생 소비하는 그 소비액에 대해서 비용 처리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100년 동안 투자 잘하는 법, 100년 동안 세금 우산을 통해서 세금을 피하는 법, 이 모든 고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 하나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바로 Next Generation Plan입니다. 저는 투자절세 VIP 컨설팅 3,300여 차례의 경험이 있습니다. 2024년도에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을 통해서 증여, 상속세, 종부세, 양도세, 절세 스킬, 기타 등등 모든 것을 다 처리한다면 정말로 엄청난 혜택을 100년 동안 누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 8월달 세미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8월 9일 금요일하고 8월 10일 토요일 오후 2시에 합니다. 그리고 장소는 역삼역 2번 출구 근방이고요. 약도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한테 3만원 입금해 주시고요. 성함, 핸드폰, 회차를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소는 2호선 역삼역 2번 출구 나오자마자 직진하지 마시고 뒤로 돌아서 밑으로 내려오시면 하나은행 바로 너머에 바로 브릭스 건설 빌딩이 있습니다. 그 지하 1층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현명한 자산관리는 별게 아닙니다. 풍부한 전문 지식과 다양한 경험, 자기만의 솔루션을 가진 아주 능력 있는 자산관리사를 만나야 되는데 그 자산관리사가 자기 편이어야 됩니다. 남의 편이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금융기관에 소속돼 있다면 내 편이 아니거든요. 독립된 자산관리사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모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자산관리나 인간관계나 성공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만나느냐, 사람에 달려 있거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지만 요새는 백견이 불여일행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짜죠. NGP 플랜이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겠죠. 정말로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 지금까지 계속 실행을 시키고 있는데요. 그 기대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따라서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3대를 잇는 정말로 백년대계, 100년 동안의 세금우산, 투자우산을 확실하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그 내연녀가 혼외자를 임신하고 와서 생긴 상속 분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